빨리 와라. 오늘 주말이라 바쁘다. 칠. 빨리 와, 빨리 빨리. 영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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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칠. 지금 주말이라 사람들이 많아서, 어? 칠. 사람들이 많아서 빨리빨리 다녀야 된다는. 알겠어? 야, 쌩. 칠. 알았냐고? 몰랐어. <laughs> 몰랐어? 몰랐어? 빨리 와라. 바쁘다. 칠. 빨리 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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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 가야 돼. 힘들어? 칠. 힘들어? 칠. 오늘 비 온다니까 빨리 하고 내려오자. 알았지? 칠. 어? 칠. 칠. 빨리 갔다 오자. 비 온다니까. 알았지? 비 온다니까. 칠 이제 그만 자. 가자. 바빠 바빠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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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<laughs> 야, 가자고 이제. 어? 칠. 야, 너 진짜 가자. 칠. 가자. 어? 아이 몰라, 갈래. 아유, 너 자 그냥. 아우, 자, 자, 자. 더 주무세요. 더 주무세요 그냥. 어? 주무세요 그냥. <laughs> 주무세요. <laughs> 진짜. 이쪽에도 참고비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. 절로 가. 너 또. 넌 가만히 있다가 내 뭐만 하면 이렇게 나, 옆으로 나타나는 거야. 아, 나 이런 씨. 야! 그만 하라 했다 너. 진짜로. 아, 나 진짜. 뭐가 들리니? 너 뭐? 야, 칠량. 그 이끼를 왜 뜯어먹어? 배고파? 어? 이끼를 왜 뜯어먹어, 이 기집애야. <laughs> 하지 말라고. 아우, 가방도 이거 하나야. 하지 말라 했다. 안 돼. 가만히 앉아있어. 좀 쉴 때 쉬어, 그냥. 가만히. 가, 가, 칠, 가. 가, 빨리. 가, 알았어.
가, 가, 빨리 가. 잠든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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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알았어, 미안해, 미안해. 잠든다. 쌩 까고 자는 거야, 그냥? 기절했냐? 기절했어? 베개 비구자, 칠. 어, 비구자, 이거. 알았어. 어, 이 비구자. 어. 잠을 편하게 자야지. 고개 이렇게 하지 말고, 이렇게. 어. <laughs> 비구자 이렇게. 어, 자, 이제. 잠든다. 잠든다. 빨리 와, 칠! 가게! <laughs> 초스피드. <laughs> 야, 그렇게 초스피드로 내려와 버렸어. <laughs> 어. <laughs> 야. <laughs> 오우.